고용인 마인드하고 종업원 마인드하고 같을 수가 없다. 이모님이 내 영상 보고선 웃었냐? 저 여자 그냥 빡신 일을 해봐야 된다고? 너한테 그냥 공감 능력을 표현할 뿐이지 잘릴까봐. 응? 사회생활 오래 했으니까 너한테 잘리면 안 되잖아. 니한테 밑번이 되겠니? 종업원하고 달라. 고용인하고는 고용인은 어떻게 하면 월급 적게 줄까? 일만 해 부려먹을까 생각이고 종업원은 어떻게 하면 좀 일 적게 할까? 월급 많이 받을까? 하는 생각인데 그게 어떻게 같을 수가 있니? 응? 너희들이 막 싸잡아서 같은 생각으로 풀거든요. 욕했냐? 응? 그냥 아부군생에 쩔어 사는 거야 그냥. 사회생활 오래 했으니까. 그걸 갖다가 어? 공감 능력으로 너한테 공감 능력이라 공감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지. 응? 눈치코치가 있어야지. 네가 그렇게 가게라고 사회생활 하려면 눈치코치 좀 있어라. 이모님들 마음 좀 읽어 좀. 그리고 이 틱톡 할 시간에 일 좀 도와주고.